해적무쌍 신캐 소식.
恐竜が目の前の獲物を逃すはずがなかろう。
안녕하세요, 겨울입니다. 오늘은 해적무쌍 신규 캐릭터 소식입니다. 신규 디엘씨 캐릭터 킨에몬이 공개되었습니다. 와노쿠니 출신의 사무라이로 밀짚모자 일당과 활약 중이죠. 십이월 등장할 예정입니다. 바운티러쉬에서도 조만간 만나지 않을까 싶네요. 이 차 캐릭터로 키쿠도 등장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캐릭은 아직 확정은 아니지만 코즈키 오뎅이란 썰이. 와노쿠니 캐릭들이 차례대로 디엘씨로 등장하네요.
恐竜が目の前の獲物を逃すはずがなかろう。
오랜만에 해적무쌍 신규 캐릭 소식에 설레네요. 키쿠는 왠지 타시기 느낌으로 나올 것 같네요. 참, 이 캐릭터 남자입니다. 미소녀가 아닌 미소년. 최근 애니판에서도 공개되었죠. 과연 나머지 캐릭들이 그대로 나와줄지. 벌써 헤어질 시간이네요. 재미나게 보셨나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감사합니다.